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이번에는 아이맥으로 백사십사 헤르츠 게임이 어디까지 돌아갈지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업무용으로 아이맥을 써야 되는데 가끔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합니다. 현재 제가 가진 아이맥은 이천십칠 년 중반에 리뉴얼된 제품으로 칠 세대 카비레이크 아이 파이브 칠천육백 삼 점 팔 기가헤르츠이고 십육 기가를 추가해서 램 이십사 기가, 그래픽카드는 Radeon Pro 오팔공 팔 기가로 일공육공 육 기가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외부 모니터는 모넥스의 엠 이십칠 큐 에이치엠으로 백사십사 헤르츠 큐에이치디 해상도 모니터입니다. 스펙만 놓고 보면 육십 헤르츠 기준으로 게임 플레이할 때는 풀에이치디 게임은 원활하고 큐에이치디는 옵션 타협을 하면 되는 정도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나 이번 영상은 백사십사 헤르츠를 테스트할 겁니다. 아이맥과 외부 모니터 연결은 맥북과 동일하게 유에스비-C 타입을 사용해서 연결하면 됩니다. 유에스비-C 타입 to 디피 케이블을 구매하시면 되고요. 꼭 썬더볼트 호환이 표기되어 있어야 돼요. 모니터는 게임을 하는 쪽 모니터만 활성화한 상태로 플레이를 진행할 겁니다. 플레이할 게임은 오버워치와 배틀그라운드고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옵션을 바꿔가며 안정적인 상태를 체크해 볼게요. 원래는 지피유 로드율도 옵션 점검을 할 계획이었는데 부트캠프 환경에서 애프터버너 지피유 로드율이 안 나오는 에러가 있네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먼저 배그입니다. 배그는 최저 프레임을 확인하고자 사녹맵의 부트캠프에서 테스트를 진행했고 국민 옵션인 안테꺼 울트라, 나머지 매나주로 먼저 진행했습니다. 프레임은 시작점에서 최소 팔십에서 최대 백육십오까지 올라가고 평균 백삼십에서 백사십 대를 유지했습니다. 비행기에서도 유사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부트캠프로 뛰어내릴 건데 게임 내 최저 프레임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낙하점에 가까이 갈수록 사십에서 오십 대에서 최저로 삼십구 프레임을 한번 찍은 뒤에 플레이 시에는 한 팔십에서 백이십 프레임 정도가 흔들립니다. 부트캠프 평균이 낙하 시 오십, 평균 백 정도로 플레이가 가능한 걸 감안하면 다른 지역에서는 백사십사로 플레이가 가능하리라 보여지네요. 옵션을 조금 낮춰서 해볼게요. 텍스처가 영향을 많이 주니까 텍스처를 중간으로 두겠습니다. 시작점에서의 프레임은 국민 옵션에 비해서 한 십 프레임 정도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프레임이 조금 덜 출렁인다고 해야겠죠. 그래서 끊김이 확실히 더 줄어들었어요. 비행기 프레임도 백오십 대가 나오고 부트캠프 낙하는 한 최저가 사십삼 정도, 그리고 나머지 프레임 드랍은 한 이십 프레임 정도 올라가서 육십에서 칠십 대 정도로 시작, 점점 프레임이 올라가서 평균 백 정도로 플레이가 됩니다. 크게 차이는 없는데 프레임 변동값이 줄어서 플레이에는 확실히 편안해졌어요. 에프에이치디에서도 불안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큐에이치디에서는 옵션을 상당 부분 많이 낮추고 진행을 해봤어요. 시작점에서는 칠십에서 구십 정도 프레임이 나오고 있네요. 비행기에서는 백십 프레임 정도? 부트캠프 낙하시에는 사십에서 육십 프레임이 출렁거립니다. 육십 내외에서 조금씩 올라가니까 아마 부트캠프가 아니었으면 한 구십 내외? 난전에서는 한 육십 정도가 예상이 되네요.
배그 결론입니다. 직접 해보니까 풀에이치디 국민 옵션으로 144hz 플레이하는 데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프레임 변동을 좀 최소화해서 플레이를 하려면 텍스처만 한 두 칸 정도 내리면 원활해져요. 큐에이치디는 백사십사로 플레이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즉 풀에이치디 국민 옵션에서 텍스처를 낮춰서 플레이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는 오버워치입니다. 프레임 드랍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스피드가 가장 빠른 레킹볼로 플레이를 진행해봤어요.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옵션 낮음으로 진행했습니다. 최저는 백사십삼, 평소에는 한 백오십삼에서 일 프레임 내로 고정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옵션을 높음으로 설정했습니다. 옵션이 낮음일 때보다 프레임이 한 삼 정도 떨어지고 프레임이 약간 출렁거리지만 어차피 최저 프레임 자체가 백사십사를 넘고 있기 때문에 플레이상 체감은 없었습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도 볼게요. 옵션은 낮음입니다. 마찬가지로 평소에는 한 백오십삼 고정이 되네요. 다만 난전 시에 백십에서 백이십까지 순간적으로 떨어지는데 아주 잠깐이라 일반적으로 플레이하는 데는 그렇게 영향이 있는 느낌은 아닙니다. 최저가 한 백십 정도 되니까요. 이번에는 큐에이치디 옵션 중간입니다. 평소 백삼십 프레임 정도가 보이고요. 난전 시에 최저가 백오 프레임을 한번 찍었고 평균적으로는 한 백십에서 백이십 프레임을 유지했습니다. 오버워치 결론으로는 오버워치는 최적화가 워낙 좋다 보니까 큐에이치디로 플레이해도 충분히 쾌적한 느낌을 줍니다. 추천하는 해상도와 옵션은 큐에이치디 옵션 낮음입니다. 프레임 드랍이 싫으신 분들은 풀에이치디 옵션 높음을 추천드릴게요. 지금까지 아이맥에서 144hz 게이밍이 가능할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부트캠프 사용 시 성능이 다소 저하되기 때문에 원활한 플레이가 안 될 수도 있겠다라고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플레이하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특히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옵션을 조금 타협하면 꽤 쾌적했습니다. 저처럼 사무용으로 샀는데 가끔씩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 중에 아이맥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하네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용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